아우슈비츠보다 더 효율적이고 철저하게 죽음만을 위해 설계된 지옥이 있습니다. 나치의 핵심 간부들이 오직 인간 폐기를 위해 공학적으로 설계한 학살 공장이었죠. 그들은 인간의 목숨을 처리해야 할 재고나 화물로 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빠르게 사람을 죽일 것인가? 이 비인간적인 질문에 대한 나치의 답변이 바로 트레블링카였습니다. 나치는 사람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기차역을 평범한 마을처럼 꾸몄습니다. 가짜 시계탑과 매표소, 심지어 예쁜 꽃밭까지 만들었죠. 사람들은 짐을 맡기고 샤워를 하라는 친절한 거짓말에 속아 옷을 벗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들어간 샤워실에서 쏟아진 것은 물이 아니라 치클론 B가스였습니다. 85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동안 살아남은 생존자는 단 67명. 나치는 학살 목표를 달성하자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 수용소 건물을 통째로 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평범한 농장을 세우고 농부까지 이주시켜 살게 했습니다. 트레블링카는 인간의 지능이 악마를 만났을 때 어떤 지옥이 탄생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